예, 이제 벌써 우리가 네 번째를 넘어가는 것 같은데 화평으로 채워 달려갑시다라는 말씀 가지고 하나님 말씀 잠깐 나누려고 하는데, 우리나라 국민들이 점을 그렇게 좋아하죠. 네, 점을 그렇게 좋아합니다. 아마 여기도 중에서도 한번 점을 보신 분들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 국민 사십일 퍼센트가 점을 본 적이 있답니다. 사십일 퍼센트니까 열 명 중에 네 명은 점을 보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국민 비율로 따지면 요 중에 다섯, 여섯 명은 점을 봐보신 적이 있는 거예요. 뭐 어쨌든 믿고 보든지 안 믿고 보든지 그렇죠. 사람들이 왜 점을 볼까요? 앞으로 자기 인생이 어떨지를 알고 싶어하는 궁금증이 있는 거예요. 내 삶이, 내 사주팔자가 편안한가? 내가 앞으로 뭐하고 살아야 되지? 이런 궁금증이 있는 거죠. 그 평안에 대한 사람들의 기대가 있어요. 우리가 인사할 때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하잖아요. 이 뜻이 아무 탈 없이 평안하십시오. 유대인들은 샬롬, 평안하십시오 이렇게 인사한 것처럼 우리는 은연중에 우리의 삶이 편안하기를 너무 많이 바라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 평안의 반대말이 뭔지 아십니까? 불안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불안하니까 어떻게 해요? 점을 보는 거예요. 올해 이천이십삼 년은 내가 재물운이 터져야 되는데, 그죠? 이천이십삼 년은 내가 오늘 하는 사업이 잘 돼야 되는데, 그런 불안한 마음이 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그러나 그 불안한 마음이 점을 본다고 해서 해결됩니까? 가장 많이 보는 팔, 점이 사주팔자, 타고난 팔자를 확인한답니다. 나는 무슨 팔자를 타고났나? 제가 보니까 뭐 다들 어머니들 꿈 태몽 얘기 들어보면 막 사자가 나오고요, 백호가 나오고요, 용이 나오고요, 막 용이 진주를 물고 나오고요, 그죠? 뭐 다들 뭐 그렇게 따지면 사주팔자는 뭐 다 왕이세요, 그죠? 이 나라의 백성은 아무도 없어요. 다들 어머니들이 꿈, 꿈 누가 꿔준 꿈 들어보면 막 용, 사자, 막 호랑이 다 나오거든요. 여러분들 그거 다 해석하면 다 왕이시거든요. 뭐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타고난 팔자를 알고 싶어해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우리는 그 타고난 팔자를 믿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걸 믿지, 우리가 하나님을 순종하고 나아가는 것을 믿지, 하나님께 내 인생의 주인 되시는 걸 믿지, 우리 인생이 정해져 있지 않아요. 예, 정해져 있다 한다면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지금 왜 열심히 살아야 돼요? 그냥 정해져 있는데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다가 정해진 인생 살다가 죽으면 되겠죠. 많은 사람들이 내 인생을 궁금해하고 내 앞에 삶이 어떤지에 대해서 궁금해요. 그러면서 앞으로 어떤 사주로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평안하게 살 수 있을지라고 본답니다. 점 보는 사람 중에 몇 프로가 이 점을 신뢰하는 줄 아세요? 무려 이십일 퍼센트가 이 점을 보면서 신뢰한대요. 이 점대로 이루어질 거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 믿는 사람보다 믿음이 더 좋아요. 예, 열 명 중에 두 명은 확신하는 거예요. 야, 우리 무당님이 봐주신 이 점이 확실하다. 예, 아주 뜨거운 사람들인 거죠. 이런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이십일 퍼센트가 믿고요. 더 심각한 건 우리 개신교인 중에 이십삼 퍼센트가 어떻게 해요? 점을 본 적이 있대요. 아까는 대한민국 전체 통계로 네 명 중에 여섯 명이 점을 봤지만 교회 통계로 봤을 때 세 명 중, 세 명 분, 세 명이 여기서 점을 보신 거예요. 근데 세 명 중에 이십 퍼센트로 따지니까 세 명 중에 한 명은 어떻게 해요? 무당이 봐준 점이 맞다고 신뢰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라는 통계 결론이 나오는 거죠. 그만큼 교회가 지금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뭔가 지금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평안한 삶을 위해서. 그런데 왜 평안한 삶을 위해서 점을 보게 될까요? 지금 한국 교회가 목회자가 없다고 얘기하죠. 근데 아이러니한 사건은 얼마만 해도 시골의 교회는 텅텅 비는데 목사들은 많아서 서울에서 안 내려간다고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목사님들 너무 많다고 얘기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반대로 목사님들이 없다고 얘기해요. 근데 더 재밌는 결과는 한국의 목사님은 약 십만 명 정도 된답니다. 그러나 무속인은 사십만 명이래요. 예, 목사보다 무속인이 더 많은 대한민국이 되어버렸죠. 그런데 왜 그렇다고요? 사람들이 자기 앞날이 어떨까, 평온할까, 이것에 대한 궁금증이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음, 이렇게 불안하고 앞날이 궁금한 이유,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불안해지는 이유가 뭘까요? 화평은 사라지고 불안해지는 이유는 뭘까요? 딱 하나예요. 삶에서 하나님이 빠지면 불안해지는 거예요. 삶에서 주님이 사라지면 우리 인생은 불안해지는 겁니다. 주님께 물으면 되는데 왜 다른 데 가서 찾을까요? 왜 찾는 것 같으세요? 예, 기다리지 못해서 그래요. 오늘 내 인생을 알고 싶은 거예요. 내가 기도하고 하나님께 기다리면 되는데 그걸 못 기다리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뜻대로 이루고 싶은 거예요. 오늘은, 올 한 해는 내가 좀 대박이 났으면 좋겠는데 기도하는데 응답이 없거든요. 마음이 자꾸 불안해요. 왜요? 하나님 응답하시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자꾸 내 마음속에 조금씩 사라지시는 거예요. 잘 될 것 같았는데 조금 휘청하니까 어떻게 해요? 마음이 자꾸 불안해요. 휘청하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거예요. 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하지 못하고 자기의 욕심 때문에 점을 보기도 하고 다른 곳에 가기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죠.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과 우리가 화평해야 우리의 인생이 평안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과 화평해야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과 안녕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계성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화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형제 사이도 좋으면 화평하죠. 부부 사이도 그렇고 가족도 그렇고 회사 동료 사이도 좋으면 화평해집니다. 항상 좋을 수는 없지만 마음이 서로 상하고 힘들 때도 있지만 의견이 다를 때도 있지만 그런 위기 가운데 잘 견뎌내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정말 친밀한 관계가 되어져요.
정말 어떤 관계가 망가질 만한 일이 벌어졌을 때 그 관계를 잘 싸매서 화평해지잖아요. 평생 함께 갈 친구가 되든지 평생 함께 할 나의 동료가 되어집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믿음 생활 하다가 우리 마음속에 불안이 찾아왔을 때 그 위기를 잘 극복하면 하나님과 평생 화평해진 삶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그 위기 때마다 어떻게 해요? 자꾸 하나님 아닌 다른 걸 찾으러 가면 자꾸 점을 찾고 싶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찾고 자꾸 그렇게 극복하지 못하고 위기 가운데 쓰러지게 되면 화평과 평안이 사라지게 됩니다. 자, 여러분, 이제 우리는 하나님과 화평하시기 위하여서 위기 가운데 하나님을 붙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위기 가운데 하나님과 화평하기 위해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위기를 극복한 관계, 정말 친밀한 관계, 능동적인 관계, 에너지가 넘치는 관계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이 생동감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조금만 일해도 막 심장이 벌렁벌렁 거리면서 넘어지는 분들이 계세요. 자기 마음에 이루어졌던 평안이, 다시 말하면 우리 마음속에 성령이 역사하시고 육체의 소욕은 사라지면 전쟁이 끝나니까 평안이 찾아오잖아요. 그 평안한 삶이 찾아왔는데 조그만 일에도 그 평안이 싹 사라지고 전쟁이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왜 그럴까요? 하나님 우리 안에서 자꾸만 점점 사라지시기 때문에 그래요. 저와 여러분, 우리 근심하지 않고 평안을 주신 하나님께 평안을 구하며 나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래요. 불안해서 점을 볼 것이 아니라, 불안해서 우리가 다른 것을 찾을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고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께 평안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얼마나 좋아요. 예, 제가 보니까 점을 보러 가려고 하면 이렇게 복채인가를 내야 된다 하더라고요. 뭔가를 준비하고 가야 된대요. 그리고 막 일일이 몇 년 며칠에 태어났고요. 무슨 일이 있고 다 얘기해야 된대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가 사주팔자를 꺼낼 필요도 없어요. 주님 저 왔습니다. 제 마음 불안합니다. 도와주세요. 그럼 끝나잖아요. 이렇게 쉽고 좋은 방법이 있는데 왜 사람들은 굳이 그 먼 길까지 차를 끌고 가가지고, 그리고 무당들은 저 산쪽 어디 있는 것 같아요. 막 집도 이상한데 허름한데 막 단칸방에 사는 막 그런 무당들 찾아가면서 우리가 막 내 생년월일 막 개인정보를 동의하면서 몇 년 몇 월 태어났으니까 몇 시에 태어났고요. 왜 그런 소상한 정보를 다 밝혀가면서 우리가 그들에게 우리의 평안을 구걸해야 됩니까? 우리가 점 보는 거 그거 그냥 그 사람들한테 구걸하는 거예요. 내 삶을 좀 편안하게 해달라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근심과 걱정도 사라지게 하시고 두려움도 없어지게 하시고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성경에 불안을 평안으로 만드는 아주 극적인 장면이 있어요. 그 장면이 어디냐면 열두의 혈루증으로 고생한 여인의 이야기예요. 우리 오늘 그 말씀 한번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인데 저하고 한 절씩 교독해 보실게요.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인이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소용이 없고 도리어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로라.
이에 그의 혈루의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 몸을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도리어 건강할지어다.
아멘. 이 여인의 삶이 어떻습니까? 그 병이 고쳐지지 않아요. 피가 흐르는 병이 고쳐지지 않습니다. 불안한 삶에서 벗어날 수 없었던 그 여인이었어요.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했습니다. 의사에게 다 바쳤어요. 그래도 그 여인의 불안은 사라지지 않아요. 피 흘리는 그 병을 고침받지 못했습니다. 가진 것을 다 허비하고도 아무것도 얻지 못했어요. 그렇게 괴로움의 나날이, 나날을 살아가던 그 여인 앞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소문을 듣고 그 옷자락에 손을 댑니다. 그 여인의 간절함은 이런 거였어요. 이제 마지막이다. 다 허비하고 힘이 없어요. 모든 방법을 동원했지만 불안이 평안으로 바뀌지 않았어요. 그때 여인은 마지막 그 절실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다 허비하고 이제 소문으로만 듣던 그 예수 그리스도가 앞에 지나갑니다. 앞에 나갈 수도 없어요. 그냥 손만 비집어 넣는 거예요. 시장통에서 막 손 빚어 넣듯이 빚어 넣고 그 간절함 속에 마지막으로 그 여인은 이런 마음을 갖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게 구원을 줄 것이다. 나에게 평안을 줄 것이다. 내가 그 옷에 손만 대도 구원을 받으리라. 이 불안한 삶의 이 간절함과 기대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손에 옷 만졌습니다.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병을 고치게 하시며 뭐라고 해요? 평안히 가라. 평안히 가라라고 말씀하세요. 자, 여러분, 우리의 삶의 평안은요, 하나님과 함께할 때 이루어져요. 우리가 주님 앞에 절실함이 있을 때 평안함이 이루어집니다. 그냥 이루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 평안함 그렇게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화평, 평안, 에이레네라는 뜻은 결합하다라는 유래된 단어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의 삶이 평안하려면, 화평하려면 누구와 결합돼야 돼요? 하나님과 결합돼야 돼요. 아멘. 하나님과 결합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불안할 때마다, 불안감이 휩싸일 때마다, 두려움이 생길 때마다 하나님과 결합하세요.
기도하십시오. 찬양하십시오. 말씀을 사모하고 순종하십시오. 예배하십시오. 그게 바로 우리가 하나님과 결합되어지는 거예요. 그거 말고는 우리의 불안감을 해소할 방법이 없어요. 이 여인이 이미 다 보여줬잖아요. 자기의 모든 재산을 다 허비했는데도 그 불안감을 해소할 수 없어요. 정신적인 질환들이요, 병원에 가서도 고침받을 수 있겠지만 교회 안에서도 고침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 가운데 평안한 마음을 주시면 고침받는 놀라운 역사가 벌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병원에서 안 되면 하나님께 기도해봐야 되는 거, 매달려 봐야 되는 거, 그 불안한 마음을 해결해 달라고. 이 에이렌의 화평이라는 단어가 결합하다 해서 유래된 단어인데 여기에 또 평화, 번영, 하나됨, 고요, 안식, 다시 하나가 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주님과 결합될 때 주님과 하나 되는 것이고요. 또 고요함 속에서 하나님의 평안을 누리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제 가끔 저는 교회 앞마당에 나가가지고 혼자 막 이런저런 일을 할 때가 있거든요. 그냥 나무도 자르기도 하고요. 이제 사람들이 놀려요, 가끔. 목수냐고. 예, 소질은 없지만 또 너무 재밌어요. 그런 거 하나씩 갖다가 교회에다 갖다 붙이고 하는 게 너무 재밌어서, 예, 그러고 있는데 또 바람이 싹 불면 그냥 저도 모르게 어떤 그 시원한 마음이 있어요. 그리고 막 저 아래에서 아이들이 떠드는 소리가 들리면 또 그 떠드는 소리 가운데 저에게 주는 평안함이 찾아와요. 교회 십자가 탑을 보고 있자면 사람들은 위험해 보인다고 하지만 저 십자가에 또 밤에 반쪽밖에 불이 안 나오는 십자가 등이지만 그 등을 보고 있자면 또 마음속에 평화가 찾아옵니다. 슥 밀려와요. 뭔지 모르겠지만 차가운 바람이 불 때도 다른 사람들 춥다고 하는데 정말 계성교회는 언덕 위에서 추워요. 예, 다른 데보다 제가 재보니까 이십 미터 위에 있더라고요. 예, 다른 집보다. 예, 찬바람이 싸늘하게 붑니다. 싸늘하게 불 때도 찬바람이 싹 스치고 가면 그 마음에 평안함을 줄 때가 있어요. 그러면서 느끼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늘 이렇게 평안함을 동반해 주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구나. 그렇다고 그 평안한 마음을 생겼다고 해서 삶의 문제가 해결된 거 아니잖아요. 막 뭐가 막 생기고 뭐가 누가 찾아오고 교회 성도가 많아지고 교회가 부흥되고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런 평안한 마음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 평안한 마음이 있을 때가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하나님 고요 속에 평안함을 주신 하나님 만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안식을 주세요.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주님과 하나 될 때 평안한 안식을 주십니다. 오늘 주일이 특히나 안식 주는 그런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 다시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 될 때, 화평해질 때 어떻게 돼요? 우리의 근심이, 우리의 두려움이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근심이 기쁨 되고요. 두려움이 용기가 되어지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하나님과 다시 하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찬양, 내게 강 같은 평화 있잖아요. 너무들 좋아하시죠?
근데 그 찬양만 부른다고 강 같은 평화가 오는 게 아니에요. 강 같은 평화를 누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주님과 하나 돼야 돼요. 그 찬양하면서 내게 평화 주시는 하나님과 하나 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찬양할 때 너무 기쁜 거잖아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그 찬양하면서 너무 행복한 이유가 뭐예요? 그 시간 찬양하면서 주님과 하나 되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주님과 하나 되시고, 예배하면서 주님과 하나 되시고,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 되심으로 말미암아 그 평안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구역예배 시간에도 요셉 이야기를 잠깐 나눴죠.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요셉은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됨으로 어떻게 합니까? 자기를 미워하는 형들, 시기하던 형들, 죽이려 하다가 그를 팔아버린 형들과 어떻게 해요? 전쟁이 아니라 평화예요. 형들과 함께 평화의 마음을 갖게 돼요. 우리 창세기 사십오 장 칠 절 팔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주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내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 삼으시고 그 온 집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요셉의 삶은 얼마나 고통스러웠습니까? 사랑하는 형들에게 버림받았어요. 형들이 팔아버렸어요. 어떻게 됩니까? 자기가 사랑하는 아버지와 오랜 세월 만나지도 못하고 사랑하는 동생이 살아있는지도 모르고 너무 어려운 고통 속에 살아갑니다. 또 억울한 누명을 쓰잖아요. 감옥에 갇히잖아요. 그리고 인생 역전하여 총리가 되었습니다. 그의 현실은요, 고통이었어요. 그러나 그 고통 가운데도 그가 버티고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뭘까요? 현실은 고통이지만 자기 삶 가운데 마음 가운데 평안함을 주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아멘. 그 요셉이 애굽 땅에서 평안을 주신 하나님과 함께 동행했기에, 하나님과 결합했기에 이가 오늘 원수가 될 만한 형들을 만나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를 보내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왜 그렇게 고백할 수 있을까요? 늘 그의 마음속에 평안함을 주신 하나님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저 여러분, 우리 삶이 현실이 고통일지라도 평안함을 주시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참된 평안은 주님과 화평할 때 이루어져요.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떠나면 어떻게 됩니까? 불안이 자꾸 찾아와요. 자꾸 공포가 다려옵니다. 어떡하지? 이러다가 어떡하지? 이러면 안 되는데 막 이런 생각이 든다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참된 평화를 누리기 위해 주님과 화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그럴 수 없는 상황 가운데 그렇게 화평하며 살아간 사람이 또 있어요. 다니엘이죠. 기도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그는 불안을 조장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그의 마음은 화평했어요. 평화했습니다. 기도하지 못하게 했잖아요. 우리 다니엘서 육 장 십 절 말씀도 한번 볼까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평안을 주신 하나님께 세 번 기도하는 것을 잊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다니엘의 마음속엔 평안함이 넘치는 거예요. 왕이 조서를 찍었잖아요. 이제 다른 신에게 기도하는 사람들 전부 다 사자굴에 던져버리겠다. 얼마나 불안했을까요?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그 마음속에 얼마나 불안한 마음이 있을까요? 야, 어떡하지? 이제 기도도 못하는데가 아니었어요. 다니엘은 어떻게 해요? 오히려 평안한 마음으로 그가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어요. 저 여러분에게 이런 믿음이 필요할 줄 믿습니다. 세상이 코로나 때문에 교회 가지 못하고 예배하지 못하게 했어도 우리 마음속에 이런 마음이 있어요. 나는 하나님께 예배하겠노라. 다시 표현하면 나는 하나님과 화평하겠노라. 나에게 평안을 주신 주님과 화평하겠노라. 이 마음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평안을 주신 하나님께 기도하기 때문에 다니엘은 평안했던 거예요. 우리는 평안할 때 열심히 기도하셔야 돼요. 반대로 다니엘처럼 불안한 때가 왔을 때 기도하면 얼마나 힘든 줄 아세요? 불안할 때가 와서 기도하는 건요, 태풍이 불어가지고 우리 집을 싹 다 날려버렸는데 그때 집 수리하는 거랑 똑같아요. 근데 반대로 태풍이 오기 전엔 내가 집을 수리할 돈도 있고 인력도 있고 할 수 있는 힘이 있어요. 보수 잘했으면 태풍이 지나갈 때 우리 집은 안전했을 거예요. 근데 평안할 때 기도 안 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불안이 닥쳐와서 싹 쓰러진 다음에 아무것도 없이 다시 기도하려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우리 계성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지금 평안하십니까? 그러면 지금이 기도할 때입니다. 아멘. 지금이 더 하나님과 화평할 때예요. 이 화평이 사라지고 불안이 왔을 때 기도하면요, 너무 힘들어요. 편안함 주실 때 기도하는 것에, 말씀에 순종하는 것에, 찬양하는 것에, 예배하는 것에 더 진실되게 나아가심으로 이 평안을 소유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미 혈루병에 걸린 여인처럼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성령님께서는 우리에게 평안함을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잃어버리고 소유하지 못하고 다시 예전에 병 걸린 여인처럼 다 소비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면 얼마나 힘든 인생이 되어버리겠습니까? 우리 간절함으로 얻은 그 평안함이잖아요. 정말 그 평안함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우리를 사시고 부르셨잖아요. 그 평안함을 잃어버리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주신 감동과 감격을 기억하심으로 그 평안함을 제발 제발 소유하십시오. 다시 예전으로 혈루병 걸린 여인처럼 고칠 방법이 없어서 불안했던 삶으로 돌아가면 안 돼요. 오늘 막 좋아서 은혜 받았는데 다시 삶에 나가서 다 잃어버리고 다시 돌아와서 그렇게 다시 불안과 공포로 돌아가는 삶을 살아가면 안 된다니까요. 사사기의 사람들이 그게 얼마나 평안에서 불안으로 돌아가는 게 얼마나 쉽고 얼마나 고통스럽고 무서운 일이라는 걸 너무 잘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 사사기 말씀도 마지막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사기 삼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인데, 사사기 열두 명 사사가 똑같은 반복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러나 첫 번째 사사 이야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삼 장 칠 절 말씀 제가 먼저 우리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를 섬긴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넘겨주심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팔 년 동안 섬겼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에 여호와께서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시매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우리 십일 절 함께 보시겠습니다. 시작. 그 땅이 평온한 지 사십 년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아멘. 고통당할 때에 그들의 삶이 불안에서 평안으로 바뀌었어요. 평온으로 바뀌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구원자를 보내셔서 바꾸셨어요. 그런데 바로 그 다음 절 사사기 삼 장 십이 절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사 그들을 대적하게 하시매. 이제 목전에서 악을 행하니라가 두 번이나 등장해요. 하나님 앞에 평안을 얻고 살아가는 거 너무 행복하잖아요. 근데 그것을 잃어버리는 거 너무 한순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평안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깨어서 늘 기도함을 앞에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이 평온함을 유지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과 결합되기 위해서 늘 힘쓰셔야 되는 거예요. 저 여러분, 평온함을 회복하기 위해서 늘 힘쓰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사십 년이나 평온함을 주셨는데 이 사람들이 여호와 앞에 처음에는 여호와 앞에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한 번 쓰여졌어요. 근데 이번에는 두 번이 쓰여져요. 더 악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저 여러분, 평안할 때 이 평안을 지키십시오. 우리가 사사기 사람들처럼 이 평온함을 잃어버리지 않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평안에 조금만 익숙해져서 하나님과 조금만 멀어지는 순간 하나님을 떠나 평안을 잃어버린 게 너무나 쉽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러나 반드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떠나 불안한 삶 가운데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그렇게 살면 얼마나 힘겨운지를 말씀을 통해서 잘 깨달으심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평안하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교회가 평안, 가정이 평안, 내 삶이 평안, 이것은 하나님과 우리가 화평할 때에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갈 때에 나타나지만 우리가 성령의 삶으로 벗어나 육체의 욕심, 좀 더 편하고 좀 더 잘 먹고 좀 더 누리고 싶어지는 순간 불안이 되어져 버립니다.
우리는 이제 불안이 아니라 평안의 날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저는 그냥 걱정은 늘 그래요. 우리 개성교회 성도들이 늘 평안하셨으면 좋겠는데 불안이 될까봐 늘 걱정이 돼요. 기도하지 못해서, 예배하지 못해서, 찬양하지 못해서 우리가 그것이 불안이 될까봐 걱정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잘 되게 하실 때는 우리가 평안했는데 그 잘됨이 조금 유지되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느슨해져요. 마음이 해이해진다니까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안 주실 때는 달라고 기도하면서 먹여달라고 그렇게 간절했어요. 먹여주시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감사할지 모르는 무지해지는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그들이 불안해서 평안이 됐거든요. 평안한 삶이 조금 유지되니까 어떻게 돼요? 다시 불안의 삶으로 스스로 재앙의 길로 빠져드는 거예요. 우리 개성교회 성도 여러분, 간절히 간절히 부탁하건대 여러분의 평안의 삶을 유지함으로 하나님 앞에 평안하게 나아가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평안에 얻은 자들의 삶은요, 불안의 삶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화평을 심어서 의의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야고보서 삼 장 십팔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함께 보십니다. 시작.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우리가 앞으로 해야 될 성령의 사람들의 일은 하나님과 더 화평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화평의 열매를 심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하나님과 화평하시고 사람들에게 화평의 열매를 심으심으로 우리가 가는 곳이 하나 되는, 아름답게 연합되는 그런 곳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화평의 인생이 계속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교회가 화평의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의 사람 여러분의 있는 곳에 여러분을 통하여 그곳에 평안함과 화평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그 화평의 열매를 심었을 때 의의 열매로 또 다른 화평의 열매를 심을 사람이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의의 열매를 거두는 삶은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는 삶이에요. 다시 말해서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평안, 화평의 삶을 사는 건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는 삶이라니까요. 안 믿는 자들이 우리의 삶을 봤을 때, 요셉의 삶을 봤을 때, 다니엘의 삶을 봤을 때, 저 사람들의 인생은 저렇게 고달픈데도 저들이 평온한 이유가 뭘까? 평안한 이유가 뭘까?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안 믿는 자들에게 그걸 보여줘야 돼요. 개성교회 성도들이 평안한 이유가 뭘까? 왜 저 사람들이 평안할까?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왜 평안할까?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과 영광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그 평안함을 지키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과 더 화평하심으로 그 평안함을 지키고 나아가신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많은 교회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오십 명의 이하 교회, 세 교회 중에 두 교회는 이제 존폐의 위기에 놓였다고 해요. 교회를 문을 닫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 위기까지 위기에 놓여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숫자가 아니라 그 교회 안에 정말 성령의 사람으로 육체의 욕심 없이 불안이 아니라 평안으로 사는 사람이 있다면 그 교회는 문 닫을 일이 없어요. 그 교회는 하나님께서 문 닫게 하지 않으실 거예요. 평안이 흐르는 교회, 하나님과 화평한 교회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교회의 문을 지키실 겁니다. 그러나 그 교회에 화평이 없는 교회는, 평안함이 없는 교회는 네, 사람들 말로 정말로 그 교회가 존폐 위기에 놓인지 모르겠어요. 우리 개성교회는 개성교회 성도들이 하나님과 그 화평한 관계를 잘 유지하심으로 우리 교회는 하나님과 화평한 교회가 되므로 이 마지막 시대에 문 닫는 교회가 아니라 문 열린 교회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목회자로서 당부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가십시오. 사랑의 사람으로 살아가십시오. 하나님께 주신 기쁨을 소유함으로 살아가십시오. 마지막으로는 하나님과 화평하시기 위하여 여러분 앞에 놓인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 찬양의 자리를 사모하심으로 하나님과 그 화평을 잘 이어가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People were bracing for the end. Hell is where we're all reaching. This clash is all.